조문이 1조가 민사소송의 이상 신의성실의 원칙이고 2조부터 관할이 쭉 펼쳐지고 중요 조문이 뭐라고 했죠? 보통재판적에 관한 조문이 5조, 6조 뭐 이런 데까지 있고, 그 다음에 특별재판적 중에 8조 같은 게 있고, 그래서 쭉 내려오고, 그 다음에 25조에 관련 재판적 있고, 원래는 지적재산권에 관한 조문이 여러분이 특허 관련 이런 거에서 중요한 게 있는데 이쪽 변호사 시험에서는 그런 것까지 잘 않는 것 같은데, 그거 지적재산 소송에 관한 그 특허법원 관할의 변경이 한 번 있었어요. 특허 소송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이제 심결 등 취소 소송이라고 특허법에 나오는 소송과 이런 민사소송에서의 침해, 특허 침해에 관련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변리사가 대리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관할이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되게 중요한 현안이고, 특허법원의 관할에 대해서는 최근에 개정이 한 번 있었고, 그 다음에 법률적으로는 계속 뭐 세무사가 세무 대리권을 달라는 거에 보다 앞서서 특허 관련 침해 손해배상 소송에 대해서 변리사에게 대리권을 달라는 막 이런 게 지금 입법이 계속 시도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주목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변호사 시험에서도 테스트 하려면 할 수는 있는데, 일단 뭐 특허법원이라든지 특허 관련 소송에 대한 관할이 2015년 16년에 법원조직법이 바뀌고, 그래서 민사소송에도 영향이 있는 관할이에요. 뭐냐면 아예 나온 김에 하죠. 최근에 판례도 하나 나왔어요. 판사들도 막 법 바뀐 걸 몰라가지고 자꾸 틀려가지고 그렇게 하는 걸 보는데, 26면이요. 거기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2019년 4월 10일자만 한 번 있어요. 2019년 4월 10일자 2017마 6337. 지금 법원조직법이 바뀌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이 특허소송이라고 하는 거는 특허법에 있는 심결, 취소 소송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문제 삼는 건 특허를 전제로 한 뭐 이런 거 지적재산권, 지식재산권에 관련된 소송 중에 일반 민사소송으로 예컨대 손해배상 청구, 그 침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에 대한 관할이 지금 법원조직법 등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요것에 대한 항소심이 특허법원서 해요. 대전에 있는 특허법원. 그러니까 요게 뭐 일반 사건처럼 예를 들어 단독 사건이면 항소심이 지방법원 본원 항소부에서 했던 거고, 이게 합의 사건이면 그 관할에 고등법원이 했었었는데, 일반 사건은 이렇게 하는 건데 특허 관련 침해 등 지식재산권 등에 대한 침해 소송의 2심은 요 루트를 취하지 않고 요로 가요. 특허법원으로. 다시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요? 내가 예를 들어 3천만 원 특허 침해 등을 당했다고 그래서 지식재산권 침해를 이유로 손해배상 청구를 할 때 과거에는 그게 지식재산권 침해냐 불문하고 3천만 원 손해배상 청구에 그런 루트로 2심이 정해지는데 그 원인이 지식재산권을 바탕으로 한 손해배상 청구면 2심이 그런 일반 손해배상 등의 금액적인 청구는 3천만 원이니까 단독 사건이고 해서 그 루트로 올라가고, 만약 3억짜리 사건이면 2심이 고등법원 루트로 올라가고의 그 심급관할이 아니라 특허법원으로 가는 거예요. 2심이. 근데 아직도 그 일반 법원에서 항소심을 하고 대법원 가서 깨지는 거예요. 그게. 야, 니네가 하는 게 아니다. 이건 지식재산권 소송은 특허법원에서 하는 거다. 그게 2015년, 16년 그때 바뀌면서 법원도 그 막 전후에 있었던 사건에서 놓치는 거예요. 봅시다. 2019년 것도. 최근에도 하나 나왔어요. 최근 걸 보는 게 더 빠른가? 이거네. 똑같은 거네. 2019년 4월 10일자 확인. 항소 사건은 이제 특허법원의 전속관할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만연히 어떻게 했어요? 항소심 법원이 서울고등법원에서 이송했어요. 이건 적법하냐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 언제 바뀌었어요? 2015년 12월 1일에 바뀌었어요. 그래서 2016년 1월 2일 이후 최초로 소장이 접수된 사건부터 적용되는데 그 전후에 걸쳤을 때는 약간 혼선이 있었어요. 근데 그 대신 이제 요즘 되면 확실히 2010년 이후인 뭐 지금 2019, 20, 21 뭐 이럴 때 접수된 건 사건은 당연히 이제 새로운 룰에 따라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이송해야 된다는 원심의 판단을 수긍하였다. 그러니까 그 와중에는 막 혼란이 있는데 요즘은 이제 여기 하나 또 나왔네요. 이제 최근 게 요거 또 나왔어요. 여기 보면 상표권 침해, 이것도 지식재산권 침해죠. 상표권까지. 그래서 항소 사건은 법원조직법이 개정됐기 때문에 특허법원 전속관할에 속함에도 이 항소심이 어디냐면 일반 법원의 항소심 법원이 실체에 들어가서 판단해서 전속, 그랬다면 그 전속관할에 가는 특허법원에서 해야 되는데, 그래서 대법원에서 파기됐네요. 그러니까 아직도 2020년 이 시점에 2심이 2020년 대법원 판결이니까 막 그 전에 한 2019년 정도에도 아직도 특허법원에서 2심을 해야 되는 거를 놓치고 항소를 하고 일반 법원의 일반 사건의 항소심 법원에 해당하는 급으로 거기서 그냥 막 한 이런 사건 등이 문제가 간간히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건데 아까 말한 대로 이건 법이 개정되고 특허 침해 청구 사건의 특수성 때문에 일반 변호사 시험에서는 뭐 혹시 이런 걸 주시하고 있는 교수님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게 의미가 있는 이 관할에서 제대로 여러분이 실전적으로 실무에서 당장 변호사나 할 때 혹시 이런 사건 맡을 때 그런 걸 놓치면 만연히 일반 사건으로 생각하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특수사건으로 봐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식재산권 사건의 항소심을 특허법원에서 집중적으로, 특허법원이라는 것을 만든 이상은 일반 민사사건 중에 특허 관련한 침해 소송 같은 경우는 특허법원이 하도록 이렇게 집중화시켰다. 그 개정이 있었고, 근데 고 2016년 무렵에는 혼선이 있었는데 확실히 그 뒤에 제기된 사건으로 볼 수 있는 요즘에는 확실히 그 룰을 따라야 되는데 그때는 혼선이 좀 있었는데 이제는 따라야 되는데도 만연히 일반 사건의 항소심 생각으로 관할, 심급 관할로 해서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법원 이제 판단이 잘못된 것에 대해서 파기시키고 막 이런 거가 등장하고 있네요. 그래서 관할에 대한 거 요거 해주는 거에 잠깐 한 10분 됐죠. 질문 있으면 또 해요.